안녕하세요, 룸필입니다 이번 문화에서는 지난화에 이어서 리베시티 근처의 캐러민 습격 사건을 조사하고 그 서브캐가 끝난 다음에는 언더월드에서 브로컨 스틸의 또 다른 서브캐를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이들아라도웨이 <놀람> 애국자의 안내서, 의료형 보호대, 5 5 m 2탄돌교소총 야구모자, 안경, <laughs> 템들 되게 많습니다. 병뚜공도 466개나 있어요. 완전 돈을 퍼주는 퀘스트였네요. 포일 수류탄, 플라즈마 지뢰, 펄스실에, 방랑상인의 복장 오, 너무 무겁다. 오, 센타우러스. 센타우러스 피 이게 죽은 항무진이 있으니까 이 사람 루팅하고, 저기 있던 뮤턴트 마스터 루팅할게요. 페로윈 대장이네요. 젊은이의 3, 월간 총기 리뷰, 주간 세일즈맨, 32 라이플, 10mm 권총, 바이크 고글 병뚜껑 262개. 오. 엄청 많이 갖고 있어. 이제 템들을 하나로 합치도록 할게요. 그위 쓰레기통 별로 루팅할 건 없는 것 같네요. 어, 뭐야? 이거 제적들이 아직 있다고 표시되네요. 음, 어, 좋은 템들을 갖고 있는 녀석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미니건튼 녀석 루팅하고 찾으러 가볼게요. 왼쪽에 한 놈, 어, 뮤터트 토이소리탄 여기 <laughs> 꺼서 나오질 못하고 있죠? 뮤터트에게 치욕타 어 뭐야 왜 하늘에서 터져? 뭐야 왜 하늘에서 터져? 왜 저러죠? 어, 어쨌든 어 뮤터트분들 뮤터트 잡으면 됩니다 잡으면 상관없어요 방어 쇼코 반격 반공격 <laughs> 오 불구 방어하고 반격 한번더 방공격! 오공격을 피했습니다! 공격! 공격! 방어! 아... 방어를 못했지만 방격 맞지도 않았어요 염치 구이 녀석은 세월 수류탄이랑 철근 곰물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저 너머에 또 다른 적들이 있고 제 동료랑... 싸우고... 있는 줄아는데 아니네요? 맨마크좀 이상하죠? 일단 수류탄이나 한번더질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잡았던 뮤턴트를 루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뮤턴트 마스터, 개고기, 마이크로패션 셀, 트라이빔 레이저 소총, 너무 무거움. 그리고 잿더미 아, 이건 센타우러스네요. 루팅할게 피밖에 없었습니다. 뮤턴트이 있던 곳에 뭔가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네요. 저는 여기. 메인퀘 마지막 부분에 리버티 프라임이랑 같이 왔던 건 아닌가요? 그런데도 이렇게 뮤턴트놈들이랑 레이더놈들이랑 기스을할 용기가 용기를 내서 이 퀘스트를 만들어줬네요. <laughs> 이 위에 뭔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뮤탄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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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턴트 마스터! 녀석 방금 그 뮤턴 기관총 뮤턴 기관총 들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저저 퀵세이브하고 수리 수리 특수한 폭을 찍어서 만들 수 있게 된 수류탄을 던지면 돼요 어 어디가 어디가 막을 한번 더오오 한번 더 오, 오. 한번 더, 한번 더. 오. 실패했습니다 아니 이거 유리병으로 만든건데 저 다리 맞고 튕겨져가지고 엄청 이상한 곳에 터졌네요 그래서 고지대에 있으니까 이렇게 수류탄으로 한번에 데미지를 주는거 외에는 뭐기대할수 있는게 없습니다 한번더한번더한번더 던..던져 던져 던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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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똑바로 날아간다! 데미지 없음 <laughs> 괜찮아요? 라이플로 잡으면 됩니다 오 뭔가 도전과제 해결되는 소리가 났어요 그리고 저 녀석이 무기를 떨어뜨렸죠 잡았습니다 오버로드 오버로드 오버로드가 기관총을 들고 있어요? 어 이..이것도 떨어어요 괜찮아요? C팩 먹고 슬타 한번더 던집시다. 오, 이번엔 오브로드 근처에 터, 터졌어요. 근데 죽지 않았네요. 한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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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는 거다 던져, 다 던져. <laughs> 어, 체력이 제법 깎였네요. 동료도 있으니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오, 하 아! 낙사하는 건 동료가 막아주지 못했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잡으면 돼요. <laughs> 어찌됐든 잡으면 됩니다. 왓츠 레이저 소총! 블랙템 있으니까 쏘는 게 너무 느리네요 그냥 잡을게요 오! 제더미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쉽죠? 어... 뭐 어찌됐든 약간 좀 싸우는 게 추했지만 제작들이 스킵된 이유를 알아냈으니까 이제 얻은 같이 얻은 테이프를 읽어볼게요 새로운 접성 장소 안가난침 뱉는 잭이라고 해 머들리 같은 이놈들이 글을, 글을 읽을 줄 모를 것 같아서 이걸 보내줬다 만일 네가 이걸 듣는다면 내 부하놈들 중 하나가 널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겠지 만일 그놈이 잘못됐다면넌 죽은 목숨이고 계획은 이래 브라더드가 앵클레이브와 한바탕하고 있을 때 물을 실은 수송대를 친다 그들은 모든 운송료를 포기하고 싶어 할때 우리가 보호 서비스를 제외하는 거지 황무지는 안전한 곳이 없다고 하면서 브라미 머리수대로 돈을 받고 우리가 물을 파는 거야 손을 잡고 싶거든 다음 기술을 기다려 일이 끝나면 물을 챙겨 정인 시각에 네가 있는 곳에 나타날 거야. 그리고 불꽃 할머니를 찾아봐. 탈머니는 방구객을 반기고 입이 무겁지. 게다가 형편없는 스튜도 있고. 바로 거기가 우리의 접선 장소다. 비렐레의 선착장 옆, 강 옆에 있어. 잊지 말도록. 아, 불꽃 할머니라는 사람이 한패네요. 비렐레의 선착장으로 빠른 이동을 해서 저 녀석들을 잡을게요. 어, 뭐야. 왜 총소리가 나? 배틀링이죠 오, 밑에 또오르드좀 멀리 있어? 브레타 끄고 쏴도 될것 같습니다. 오, 무기를어뜨렸어요 <laughs> 다시 죽네요. 괜찮아요. 다시 쏘면 됩니다. 오, 뭔가 도정까지 휘둘리는 소리. 아마 저 형들 잡으면 레벨업 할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오, 실장전, 실장전. 간다, 간다, 간다! 어, 잡았다! 뮤턴트 마스터만 남았습니다? 마스터 잡아! 영치 17! 레벨업 하나? 못한다. 어, 레벨업 했다! 어 이제 브로큰스틸 DLC를 하고 또 다른 DLC를 하나 한 다음에 이제 모하비 지역으로 다시 갈 건데 그때 DLC에서 얻은 템들을 모하이 상인들한테 팔 건데 웬만하면 그때 흥정 100이어야 비싸게 팔수 있겠죠? 어.. 아마 레벨 30대 찍는 퍽 덕분에 대부분의 스트들이꽤 대폭으로 오를 거예요. 흥정은 제가 카리스마를 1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스포에서 한번 확인해보니까 어째서지 2더라고요. 이 특수한 퍽을 찍으면 9로 오를 텐데 카리스마가 7이나 올라서 한14 정도는 오를 겁니다. 이렇게 14 오른 거랑 제가 레벨업해서 투자한 거랑 합쳐서 총 75가 되면 옷으로 10 올리고 잡지로 10 올리고 그리고 우산아기한테 사이버웨어 수술을 받아가지고 5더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75만 있으면 100이랑 담이 없는 거죠? 그렇게 흥정으로 최대한 비싸게 아이템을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에너지 북이랑 다른 스킬들 대신에 흥정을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42까지 올릴 수 있네요. 완료. 그리고 여기 다른 강도놈들이 있는 게 보이, 보이니까. 세이브를 하고 이놈들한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싸우게 되겠죠? <laughs> 멀티 플라즈마 라이플. 오, 네 명이나 있습니다. 대화 강도. 어, 뭐야, 아무 말도 하네 아, 침배는 제이 녀석한테 말을 걸어야 되네요. 넌 대체 누구야? 어, 일 때문에 왔어. 아직 사람을 구하나? 음, 그러니까 신참 중한명이란 말이건 좋아. 니가 아무 안고를 알기만 한다면 받아주지. 만약 아니면 널 죽는다. 듣던 도중에 빠르게 동네서암고가 뭔지 모르겠네요 암고는 금시초문이라고 하면 죽겠죠? 아니 이 녀석들 잡을 수 있으니까 죽진 않겠죠 뭐, 근데 이 녀석들 따라가면 뭔가 더 얻을 수 있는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따라가보도록 할게요 맞다 암고어 안돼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아일럭찌개 열려라참깨열려라참깨는 참개. 뒤에 물음표가 붙어있죠? 아일럭찌개를 선택해볼게요 좋아 아직 기억하다니 운이 좋군 맞았네요 <laughs> 누가 널 들여버린지 모르라도 그 땅은 아무 상관없지 갱이 간단한 규칙이지 누구든 강한 가장자가 누구든 가장 강한 자가 규칙을 정하고 그게 바로 나야 자 아무 곳이나 앉아 애들이 돌아올기 기다리지 오 그리고 이걸 입어 우리 갱이야 우린 전부 같은 유니폼을 입는다 강철 갑옷 추가됨 메탈 헬멧 추가됨 어 너무 무겁다 무겁다 어 뭐야 이거 입으니까 스타 팔라딘 폭이 적용이 안 되네요 어 퀘스트 진행될 때만 입도록 할게요 우린 전부 금속과 갑옷을 입고 있지. 이미 모든 준비가 됐다고. 여기 쓰리통 있으니까, 잡템들은 여기다 보관을 하고, 이 녀석들 말대로 할게요. 화연방사기 프라이빔 레이저 소총. 강찰가옷 메탈 헬멧. 엑세이브 잭. 뭐야, 신경쓰인 게 있어? 자리에 앉고, 긴장 좀 풀어. 그래서 몇 점이야? 아무도 이야기 안 해주던가? 간단해. 우리가 캐러면을 공격하고, 생명의 물을 챙기는 거지. 그리고 리베시티에 충분히 모이고 나면 우리가 황무지 보호 서비스를 제안는 거지 음... 이 녀석을 화술로 설득할 수 있는데 화술이 19%밖에 안 되니까 이제 다른 놈이 대장이 될 시간이야 나랑 너 지금 결투다 라고 하기, 해볼게요 나가 죽고 싶나? 나야 좋지만 칼, 파이프, 막대기 총 내가 총도 많이 썼나? 그런 말은 적 없어 칼, 파이프 아니면 막대기 중에 고르라고 했지 아직까지는 내가 이 패거리의 두목이라고 그 그래, 그럼 칼 좋아, 자, 여기 전투용단을 받아. 이거만 사용하라고. 이거 말고 다른 걸로 날 찌르거나 다른 녀석을 찌르면 내 부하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행운을 빌어. 이게 필요할 거다. 어, 나 아직 장착 아닌데 전은 바로 칼을 뽑고 있네요. 비겁한 놈이죠? 어, 뭐야, 야, 스타펠라딘. 관여하면 안 되지. 야, 멍청아! 동료가 도움이 안 되네요. <laughs> 그러면, 이 불꽃 탈모의 판접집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동료들을 대기시킬게요. <laughs> 약간 도움이 안 되는 동료들이었죠? 그리고 여기 쓰레기, 아, 아까 물건 다 보관했었네요. 어, 근데 왜 무게 한기가 이래? 아, 지금 제가 허기 때문에 무게 한기가 낮은 상태네요. 이것들을 치유하고, 동료들 없이 전생랑 싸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불구. 이것도 치료를 해야겠네요. 불구 상태랑, 이제, 모든 디버프를 처리를 했습니다. 헬멧은 잭. 결투다. 칼. 저 새끼 지금 의자에 앉아있네요. 아까 전 이런 상황이 반대입니다. 저 투형 당검. 블랙타임. <laughs> 무항무역의 의자에 앉아있었죠? 오, 비틀거리기까지 합니다. 공격 한 번도 안 받고, 결투에서 이기겠는데요? 오. 한대도안 맞고 내가 이겼습니다. 정정당당히 두목을 죽였군. 잘했어. 관리 대회로 하면 네가 새로운 두목이 되어야겠지만, 우리도 이제 휘둘리는 건 진절머리가 난군. 네가 두목이 되기를 바라진 않지만, 네가 리펠리티에서 어싸우을 받을 수 있다면 이호송 계획에서 널뺄 거야. 아... 리펠리티어에게 일을 끝냈다고 보호하십시오. 또는 그녀에게 보호를 요구하십시오. 하지만 저는 뭐냐? 아직은 브라더드 편니까, 이 녀석들을 잡고 리펠리티어를 도와주도록 할게요. 녀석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허미치기에서 수류탄 넣어서 한 방에 처리하는 게 좋겠네요. 허미치기 펄스 지뢰! 전의 펄스 지뢰! 지레. 펄스 지뢰가 원래 인간한테는 효과가 없는데, 호주머니 넣어주면 인간이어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한테 터져도 저한테 데미지가 안와요 아 카르마를 얻었습니다. 카르마를, 카르마를! 카르마를 세번 연속으로 얻었습니다. <laughs> 넘치 22 이제 이 녀석들을 루팅하고 동료들이랑 같이 리버시티에 돌아갈게요 아 그리고 저기에 있는 뮤턴트가 게틀링 메이저를 갖고 있었으니까 그것도 루팅을 해야겠죠? 엄청 좋은 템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불꽃할머니라는 사람이 이 녀석들이랑 한 편이었으니까 그 사람도 잡고 루팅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놓고 앞에 누군가가 있다고 맨 마크가 뜨네요 저 사람이 불꽃할머니일까요? 아, 전에 만난 적이 있었던 것 같네요. 어쨌든 그건 그 거고. 거래하는 것이 관심 있어. 이 사람 상인이네요? 오. 8 7 3캡을 갖고 있죠? 안녕. 은신 치명타! 경치 4. 카르마 하락. 어째서? 이 사람도 나쁜 사람인데, 어째서인지 잡으니까 카르마가 하락하고 있죠? 불꽃 탈니에 냉장고 열쇠를 얻었어요. 그리고 30일 아이플도 하나 얻었네요. 불꽃 탈머미, 할머니... 상품 보관함으로 쓰는 거는, 아, 여깄네요. 불꽃 탈머미, 냉장고, 스팀팩, 슈퍼 스팀팩, 둘, 히드라, 더러운 물, 브라민 스테이크, 루카콜라, 누카 콜라, 넘즈앤 루카, 오오오, 탐들 막아놓은거 있죠? 868킬. 어, 근데 이걸 다 가져갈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일단 다 챙기고, 템들 적당히 합친 다음에, 술 먹은 템들은 다시 넣어놓을게요. 침 뱉는 제 저한테 마늘템을 줬으니까 인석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료한테 탄을 조금 들어달라고 할게요. 이디. 이디가 제 말을 안 듣죠? 제가 직접 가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잡은 뮤턴트한테서 개트링 레이저를 얻고 그리고 템을 다시 정리하고 리베시티에 돌아갈게요 이에 있을텐데 안보이네요 뭐야 왜 없지? 어 저기 살점이 하나 떨어져있습니다 레이더 배트 오메리탄, 오메리탄피. 제가 잡은슈퍼메오트는안 보이는데, 어쨌든지 뜬금없는 레이더 살점이 있네요. 앞자마자 바로 왔어야 했나요? 어, 저거 뭐야? 사람인 것 같은데, 저건 아닌 것 같네요. 음, 아, 저 사람이 혹시 슈퍼메오트 아이템 다 루팅한 걸까요? 아, 안 보이네요. 그이에는 어! 하수구! 주간선 하수도라는 곳으로 갈수 있는 하수도가 있습니다. 뭐야? 어! 어디를 통할지 되게 궁금하네요! 탈짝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굴 굴! 어차피 굴. 잡아도 아이템 루팅을 못할 테니까 경험치만 루팅할게요. 수류탄! 수류탄 이쪽에서 던진다. 어! 어! 경치 2! 그럼 지랄 조금 얻었어요 이제 리베시티로 다시 돌아가서 이 서브캐도 빅스리한테 돌아가면 끝나도록 만들게요 빠른 이동 리베시티 여 밑에 오 캐러맨 캐러맨 잠깐만 잠깐만 내가 투자한 캐러맨이요 리베시티 경비 호프 박사 호프 박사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동료들한테서 템을 받아올게 빨리빨리 빨리 이디에 2D 사팔랭 뭐해 뭐해 하, 그냥 지금 갖고 있는 거라도 팔게요 풀어왔어. 그래, 수락. <laughs> 안녕. What are you doing? 어, 뭐야. 이제 레퍼레이티한테 퀘스트를 보고할게요. 음, 누구든 간에 캐러맨을 공격했던 세력의 배후를 본 적이 있나? 침 뱉는 제기라 불리는 자는 이제 생경 쓰지마. 그는 이제 죽었어. 정말로 대단한데. 고마워, 잠시만 기다려주면 네 보상을 위한 협의점을 찾아보도록 하지. 아비라니, 무슨 말이야? 아, 그래. 지금 당장 줄만한 게 진짜 아무것도 없, 어 없어? 없어? 간단히 말해. 이제 자원이 바닥났어. 내 부하놈들 중 돌아온 놈은 반에 반도 안 돼. 최악의 상황이 두렵군. 빅스리에게 연락해두지. 정화 시절에 처박혀있는 브라더의 석이지. 브라더우드라면 노력에 대한 보상을 해줄 거라 생각해. 어보비를 받는 루트로 갔어야 했나요? 아, 근데 어차피, 리베시티 나중에 제가... 다른 퀘스트를 하고 뭐 지금 이 퀘스트를 하고 못 받은 추가 보상들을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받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이 퀘스트 이제 빅슬리에게 돌아가라고 됐네요 그러면 빅슬리한테 받은 서브퀘스트중 마지막 서브캐를 해볼게요 그리폰이라는 사람이 언더월드에서 중요소로 무언가를 하고 있다 해요 그래서 그걸 알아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퀘스트 하는 김에 가서 다른 팀들도 팔도록 할게요. 리폰! 오, 거기 매끈 양반. 이리 오십시오. 놀라운 회복의 물을 음미하기 위해 오셨습니까? 평범한 물이랑 뭐가 다르지? 왜, 다른 이야기가 들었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이름만 바꾼 거야? 아니면 뭔가 다른 거야? 난 구울들이 이것의 놀라운 특성을 깨닫기 위해 도와주기 위해 이름을 바꿨지. 음, 그리고 우리끼리 하는 말인데... 원래의 맛을 향상시키기 위해 나는 몇 가지 비밀의 재료를 추가했어. 정확히 같지는않지만더 나아졌지. 한명 얻고 싶나? 맛술 무료 샘플 하나 주면 안 돼? 실패. 공... 아 죄송합니다. 공짜 샘플은 다 나갔군요. 내일 다시 와주십시오. 얼마에 갖고 팔고 있지? 좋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물과 같은 놀라운 물건 위에 얼마나 지불하실 생각이십니까? 이 놀라운 샘플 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50개에서 75개 심지어 100개의 병뚜권을 지불합니다. 실로 놀라운 효과를 지불 지불하기... 고장하기 때문이죠. 글쎄, 40캡? 아닙니다. 다시 말씀해 보시오. 더 싸단 말입니다. 30, 20, 10? 오늘의 승자가 나왔습니다. 신사순교 여러분. <laughs> 이상한 놈이네요. 그냥 말하지. 그렇습니다. 아주아주 아주 낮은 기억, 낮은 가격, 겨우 병특권 10개에 여름만의 놀라운 생물을 맞을 수 있습니다. 좋아, 여기 10캡이야. 이제 놀라운 회복의 모를 줘. 거의 계셨군요. 여기 있습니다. 병특권은 제게 주십시오. 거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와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거래인 것입니다. 환불이나 교환은 없습니다. 그렇다네요. 회복의 물, 갈증 마이너스 82, 방사능 플러스 2, HA 플러스 16. 이거 성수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방사능만 늘었네요? 일단 한번 마셔볼게요. 야, 이거 방능물이잖아 아, 저는 회오의 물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판단이 끝났습니다. 음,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이 생명의 물은 어디서 났어? 정말로. 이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지? 화술! 말썽 피우고 싶진 않아. 그냥 어디서 났는지 궁금해서. 성공! 49% 성공하네요? 좋아. 다만 이것에 대해서는 입 다물고 있어. 브라우드는 단지 물건을 제거하는 것으로 만족해야지. 그렇지. 그들은 날 쫓아내며 소리쳤어. 구름 깨끗한 물이 필요 없어. 글쎄, 가장 놀외였던건 내가 그 값을 치르고있을 때, 그 다음 알게 된 거지. 나와 대하던 서기관 빅슬리가 그 일을 담당하는 놈이었어. 그러고 싶진 않았지만, 난 구울도 치료, 값을 치르할 가치가 있다고 증언하고 싶었던 것 뿐이라고. 좋은 건 어찌됐든, 그들의 방상을 제거해서 생명의 물을 만들었고, 방상핀은 원래 구울 신체에 효과가 없지! 아, 이 녀석 말이 되게 빠르네요. 정화시설의 빅슬리에게 그리폰의 물 공급에 대해 아는 걸발혀켜내라네요 설득해서 알아낸 정본데? 일단 이 녀석이랑 계속 대화를 해볼게요. 핏보이 삼촌은 이게 방사능 덩어리라는군. 재밌구만. 어, 뭐? 니네 소목에 붙어있는 그 모시기가 물이 어려움 됐다고 그랬다고? 그게 정말 그런 걸알수 있는 장치를 꽤 놀랐군. 하지만, 분명히 그건, 아, 잘못된 정보일 거야. 확실히 너에게 그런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더니 그걸 수리할 필요가 있겠군. 화술, 19%. 넌 뭔가 꾸미고 있어. 부인할 생각 하지 마! 실패. 다시 대화! 보이 삼촌, 이게 방사능 덩어리래. 그리고 아까 전에 화술을 실패했지만 이번엔 카르마 선택지가 있습니다. 진정해, 난 신경 안 써. 이 얼간이는 알아서라고. 하난 그냥 궁금해서 그렇지. <laughs> 아무도 당신을 놀리지 않아. 모두들 네가 좋은 놈이라는 걸 알고 있지. 하지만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이멍청이들중 아무나 붙잡고 말해봐. 음, 아니 내 말은 귀중한 고객님들. 그들은 놀라운 회복에 물로 이미 상당한 이익을 봤다고. 음, 빅스리한테 화술로 설득해서 알아낸 사람이 이, 이 녀석인데. 아직 안다고 해서 뭘 알아낼 수 있을까요? 어, 뭐야. 병특권 600개? 이 녀석이 병특권을 되게 많이 갖고 있으니까, 빅슬리가 또 다른 정보를 줄것 같지도 않고, 이 녀석을 잡을게요. 명치 11! 놀라운 새우괴물, 그리폰이 죽었습니다. 어, 죽었어. 퀘스트 실패! 어, 뭐야! 왜! 어, 이 녀석을 잡으면 퀘스트가 실패, 실패네요. 그러면, 빅슬리한테 가서, 다른 두 개의 퀘스트는 성공을 했으니까 지금 저 그리폰에 대한 정보를 불라고 설득을 해볼게요 빅보이 빠른 이동 제퍼슨 기념관 이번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화에서는 빅슬리한테 다른 두서브이 보수를 받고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언더월드 서브이 정보를 얻어서 이 퀘스트를 끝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